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코로나가 와도 정말 운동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운동을 열심히 하고 아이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나라에도 코로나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 정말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코로나 같은 코자 코리아 잘못된 것 같습니다. 무더기 감염 패션센터 화난시장서 차로 불과 14분 관련 한인 50여 명. 중국 우한시 화난 수산시장 시장에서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. 우한 국제 패션센터 한국관은 이번 바이러스 발생지로 지목되는 우한 화난 수산시장과 차로 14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는 인접곳으로 확인됐다. 전은경 본부장은 8번째 환자와 7번째 환자는 우한시에 원래 알고 지냈던 사이고 귀국 비행기에서 옆 좌석에 앉아 있었다며 해당 항공기 승객과 승무원 접촉자에 대한 조사가 끝나고 조치가 이뤄지고 있다. 중앙방역대책본부장에 따르면 더 플레이스는 가금류, 야생 물동 판매와는 무관한 것으로 밝혀졌다. 정말 큰일 났습니다. 코로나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정말 코로나 된 것 같습니다. 대법 불호농지 사건 변호사법 위반 무죄 확정. 법률 상담 증거 없어 포상금 전격. 이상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